2022년 12월 27일 후아유. 주님, 오늘도 호흡 주시고 건강 주셔서 하루 일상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에베소서 1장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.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당부의 말씀과 또 그들을 격려하는 내용이 나옵니다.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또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많은 교인들에게 메시지와 격려와 당부의 말씀을 말씀 가운데 기록하였습니다. 주님, 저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뜻을 쫓는 사람들에게 당부와 격려와 권면하며 그들에게 힘과 용기를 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. 아직은 내 자신조차, 내 자신의 믿음조차 관리하기 힘들지만 하루하루 좀 더 성실하게 살아서 저처럼 죄 가운데 빠져 있어서 하나님 뜻을 쫓고자 하지만 제대로 안 되는 그 영혼들에게 또 그런 사람이 주변에 있다며 격려하면서 하나님 뜻을 따라서 같이 살아가자고 격려하며 권면하는 믿음의 성장이 있기를 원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 날마다 홀로 있을 때 좀 더 성실하게 훈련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연말이라 바쁘다는 핑계로 일상의 루틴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지키지 못하였습니다. 다시 한번 마음에 결단하며 하루 일상을 말씀으로 또 기도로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. 또한 그동안 다니엘 기도를 후아유만 하였는데 후에마이와 예심찾기도 성실하게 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오늘 하루 일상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. 지혜 주시고 분별력 주셔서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